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스프링 아이오씨와 디아이의 개념에 대해서 이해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아이오씨와 디아이라고 하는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서 어, 그냥 개념만 다루기보다는 프로젝트를 통해서 이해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자, 프로젝트로 이해하는 아이오씨, 디아이다 라고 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먼저 스프링 부트 프로젝트를 한번 생성을 해 볼게요. 프로젝트 생성하는 방법은 뭐 우리 파일에서 new로 넘어가신 다음에 자, 스프링 Starter 프로젝트를 지정을 할게요. 자, 그러면 Start Spring 아이오라고 하는 요 사이트 기준을 통해서 자, 우리가 어떤 기존의 폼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그럴 때 그냥 프로젝트 이름을 테스트를 해서 먼저 간단하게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밑에 내가 지금 기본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starter 페이지에 어, 빌드 관리는 뭘로 할 건지, 더불어서 패키지는 뭘로 압축을 시킬 건지, 주요 개발 언어를 뭘로 쓸 건지, 해당되는 버전, 버전은 뭔지 뭐 이렇게 선택하시면 되겠죠. 기본 디폴트로는 팔 버전으로 설치가 되어 있을 텐데 만약에 내가 버전을 좀 다른 걸로 설치 한번 해보고 싶다라든가 할 때는 여기서도 얼마든지 수정 보완할 수가 있고, 아니면 여러분이 기존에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환경 옵션에서도 얼마든지 최근의 버전을 끌어다가 사용할 수가 있은 거니까 그거는 나중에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불어서 해당되는 패키지가 뭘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먼저 한번 볼게요. com 점 example로 되어 있다. 자, 이거는 여러분은 얼마든지 수정 가능하시죠? 자, 수정 가능한 거니까 우선은 기본 베이스를 놓고 먼저 넥스트 한번 딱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내가 이 스프링 Starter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위해서 어떠한 dependency를 주입을 시킬 것인가 라고 하는 법. 그래서 dependency를 뭘 주, 저기 추가를 시킬 거냐 라고 하는 물음 단계가 나옵니다. 이럴 때 내가 기본적으로 웹상에서 수, 수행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한다 그러면 스프링 웹을 반드시 선택을 해 주셔야지만 되겠죠. 더불어서 스프링 부트에서 지원하고 있는 어, 아주 쉽게 그 기능을 지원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는데, 그전에는 이 이클립스와 스프링이라고 하는 이런 프레임워크를 다루도록 하기 위해서는 서버를 사용하는 그 구성을 구성하기 위해서 서버 단에서 사용을 해줘야지만 되는 서버 프로그램을 따로 설치를 해야 됐었어요. 예를 들어 뭐 Tomcat 아파치 서버를 따로 설치한다라든가 이랬었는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이 자동으로 아예 그냥 이 스프링 부트를 통해서 서버 단과 더불어서 개발에 필요한 다양한 플러그인과 더불어서 의존성 주입에 관련된 라이브러리를 포함시킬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어요. 그런 것들을 사용하시면 되겠죠. 자, 우리는 간단하게 스프링 부트를 지원하기 위한 dev tool 하나 가져다 쓸 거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관리에서 조금 더 좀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롬복 가져다 쓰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 지금 여기에다가 직접 쓰셔도 괜찮고요. 자, 이 롤 버튼을 하나하나씩 눌러가면서 뭐뭐가 있는지 확인해 봐가면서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번 체크되어 있는 내용들은 기본적으로 다음에 여러분이 다음과 같이 이 starter 프로젝트 창을 들어오시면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내용이 표시, 표시가 돼요. 그래서 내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의존성 주입이 뭔가라고 하는 것도 체크를 해놓고 미리 하시다 보면은 이렇게 미리미리 나오는 거니까 그 중에서 저처럼 이렇게 선택해서 작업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아마 이 내용이 없을 거예요. 그럴 때는 여기다가 직접 써가지고 찾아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스프링라고 치면 스프링과 관련되어 있는 의존성 주입들이 의존성에 관련되어 있는 라이브러리가 쫙 나올 거겠죠. 그래서 그 중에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Spring Boot DevTool과 더불어서 Lombok과 Spring Web을 선택을 한 상태에서 Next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내가 지금 설정되어 있는 옵션들이와 더불어서 그 옵션에 연결될 수 있는 유알엘이 표시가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Finish 버튼을 누르면 자, 이제 다음과 같이 이렇게 뭔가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게 여기서 밑에 화면 하단에 이렇게 보여요. 자, 이렇게 화면 하단에 보이면서 자, 이제 어떤 단계가 되냐. 자, 원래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설치를 하면 자바 기반이기 때문에 이 Maven이라고 하는 애가 설치가 되어 있지 않아요. 기본적으로 뭐만 설치가 되냐면 자바 라이브러리만 기본적으로 설치가 될 겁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내가 뭐 DevTool이라든가 Lombok이라든가 Spring Web과 관련되어 있는 의존성 주의 의존성을 직접적으로 우리가 삽입을 하면 자, 여기에 자동으로 Maven dependency라고 지정이 되어 있는 폴더가 만들어지면서 여기에 라이브러리들이 라이브러리들이 이쪽에 집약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실제로 run 버튼을 다 눌러보면요. 기본적으로 com 점 example이라고 하는 곳에 자, 우리가 아까 프로젝트에 여기 패키지 이름을 뭘로 지정할 거냐라고 하는 부분이 있었댔죠. 근데 이거 우리가 기본적으로 com 점 example로 기본 세팅이 되어 있으니까 이거 그대로 가져다 쓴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그냥 그대로 가져다 썼더니 com 점 example라고 해서 해당되는 자바 소스와 더불어서 환경 파일들이 자동으로 만들어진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자, 어떤 Spring Boot 중에서 뭘 갖다 썼냐? DevTool을 가져 썼다. 그러면 여기 화면에 자, 내가 만들어냈던 프로젝트 이름과 boot와 DevTool이 이렇게 딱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표시가 되면서 아, 내가 지금 Spring Boot를 가져다 작업하고 있는데 DevTool이 지금 같이 연동되어 있어서 의존성을 주입시킬 수가 있겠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자, 자, 우리 기본적으로 Spring Boot는 기본적으로 웹 상황에서 실행할 수 있는 환경을 지원한다라고 얘기를 했으니 바로 실행 한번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자, 프로젝트 명에다가 커서 둔 상태에서 run as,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Spring Boot App이라고 되어 있는 어플리케이션 나오죠? 자, 얘를 한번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클릭을 하면 보면 화면 하단에 스프링 내가 이제 설치가 되는 버전이 보이면서 자, 뭐라고 이제 메시지가 쭉 나와요. 메시지가 쭉 나오면서 여기 보니까 starting service Tomcat. 자, 이제 서비스 Tomcat이 시작이 되고 있는데 얘는 어떤 포트를 통해서 지금 Tomcat 설치가 될 거냐면 포트 팔공팔공을 통해서 지금 진행이 됐대요. 그래서 내가 지금 이 Tomcat을 사용하려면 포트 번호를 몇 번 쓰면 되겠다? 팔공팔공을 쓰면 되겠다라고 이렇게 메시지가 콘솔 상태에서 쭉 보이겠죠?
자, 그러면 브라우저를 띄우시고 자, 한번 써보시는 거야. localhost, 자, 얘가 몇 번이라고요? 팔공팔공. 자, 콜론 팔공팔공 치고 엔터를 빵 치면 다음과 같이 white level error page라고 하는 이런 페이지가 하나 나올 거예요. 이 페이지는 바로 정상적으로 서버가 작동 중에 있다 라고 보시는 거야. 서버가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어 있다 보시는 겁니다. 자, 이럴 때 내가 포트 번호가 가끔씩 이제 여러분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다 보면 내가 작업하고 있는 로컬 컴퓨터에 다양한 포트를 가지고 작업을 하시게 될 텐데 동일한 포트를 가지고 작업하는 경우에 가끔씩 충돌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포트 번호를 좀 다르게 하시면 되겠죠. 자, 저희는 지금 현재 기본적으로 웹은 팔공팔공 포트가 기본 베이스예요. 자, 근데 내가 이걸 좀 바꾸고 싶다 라고 할 때 이런 환경은 대부분 다 어디다 어디서 작업한다 그랬냐면 application properties, 이 properties라고 하는 요 이름이 붙어져 있는 곳이 대부분 다 환경과 관련되어 있는 설정 기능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서 보면 기본적으로 내가 사용하고 있는 스프링 application name은 테스트다 라고 하는 것이 먼저 보이고요. 여기에 이제 내가 만약에 변동하고자 하는 포트 번호를 쓰시면 됩니다. 포트 번호를 예를 들어 원래는 팔공팔공인데 내가 팔공팔오라고 쓸게 하고 자, 이제 얘를 저장을 한번 해야 되겠죠. 항상 저장을 해야지만 환경이 변화되겠죠. 변화됩니다. 자, 근데 이렇게 이제 내가 뭔가 포트 번호를 지정해서 환경이 바뀌어졌어요. 그럴 경우에 과거에는 어떻게 했냐면 서버 단을 껐어요. 서버 단을 정지시켜 버리거나 킬 시킨 다음에 다시 서버를 작동시켰단 말이죠. 그런데 우리가 지금 뭘 갖다 사용을 하고 있냐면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dev tool을 가져다 쓰고 있어요. dev tool. 스프링 이 dev tool을 가져다 쓰면은요, 다시 내가 서버를 재작동시킬 필요가 없이 알아서 backend 단에서 서버가 다시 한번 작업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일일이 지금 스프링 툴 자체 내에서 서버를 끄고 다시 작업하는 이런 번거로움이 없어졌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봤더니 자, 아까 제가 팔공팔공 포트를 작업을 했단 말이죠. 근데 팔공팔공으로 열었더니 사이트 없다라고 이게 메시지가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럼 내가 다시 팔공팔오로 고치겠습니다. 그랬더니 white level error page라고 해서 정상적으로 나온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거겠죠. 이렇게 내가 지금 서버 단과 관련돼 있어서 뭔가 환경을 좀 바꿔야지만 돼 라고 할 때는 이렇게 application properties라고 하는 요 파일에 와서 환경을 좀 더 바꿔보시면 되겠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이제 여러분 생성된 걸 봤고요. 자, 이제 이제 backend 단에서 웹 서버가 돈 거 확인했어요. 자, 그럼 우리가 간단하게 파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어디서 만들어 볼 거냐면 com java source는 몽땅 다 이 자바 source source slash main slash java라고 하는 곳에 대부분 다 만든다 라고 얘기를 했었고, 자바 소스가 아닌 것은 대부분 다 이 리소스라고 하는 곳에다가 만들 겁니다 라고 얘기를 했었댔잖아요. 맞죠? 그래서 그거 기억을 해 주시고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테스트 컨트롤러라고 하는 자바 소스를 하나를 만들었어요. 자, 테스트 해당되는 패키지는 동일하게끔 했고요. 클래스 이름은 test controller로 지점으로 한번 작업을 해봤습니다. 자, 그때 여기 안에다가 제가 REST 컨트롤러와 get mapping으로 annotation을 통해 가지고 먼저 간단하게 프로그램 하나 해볼게요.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 REST 컨트롤러가 뭔지 get mapping이 뭔지라고 하는 개념에 대해서는 나중에 좀 배우시면 되는 거니까 우선은 여기 그대로 한번 쳐보시고, 자, 내가 지금 get mapping hi라고 하는 이 폴더라고 하는 이름이 지정이 되어 있을 경우에, 자, 다음 같은 요 hi라고 하는 요 method가 호출이 돼서 수행이 되도록 하라. 자, 호출이 돼서 얘가 수행이 되도록 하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System out print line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우리가 콘솔 상태에서 결과물을 보는 상태고, 자, 보고 new, return에 의해서 어, 바로 그냥 생성자에서 뭔가 불러들였네요. 그럼 얘는 바로 뭐냐면 웹상에서 뭔가의 데이터 값을 보겠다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봤더니 실제적으로 얘를 저장하고 돌렸더니요. 콘솔 상태에서 얘가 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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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돌면서 맨 마지막에 뭐라고 하냐면 안녕 스프링 부트라고 나옵니다. 바로 이 안녕 스프링 부트라고 하는 요 말이 바로 여기서 출력이 된 거고요. 자, return에 의해서 지금 요 데이터가 지금 보니까 hello와 스프링 부트라고 하는 데이터가 다음과 같이 배열 형식으로 데이터가 지금 저장이 되어 있어요. 그것을 우리가 브라우저 상에서 봤더니 hello와 스프링 부트라고 하는 문자열로서 데이터가 출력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스프링 부트를 적용을 하면 자동으로 backend 안에서 서버가 돌고 있기 때문에 웹에 대한 프로젝트를 굉장히 쉽게 시작해낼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의 문제는 뭐냐면, 자, 내가 이제 이제부터 라이브러리를 가져다 쓸 건데 이 라이브러리를 매번 어떻게 추가시킬 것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서도 계속 설명을 했지만 이 pom 점 엑스엠엘이라고 하는 이 파일에다가 내가 추가하고자 하는 라이브러리를 추가하시면 되는 거겠죠? 자, 이때 또 일일이 쓸 필요가 없다. 어떻게 한다? maven repository 닷 컴에 들어가서 보시다 보면, 자, 내가 어떤 키워드를 적용하는 에 따라 거기에 따른 다양한 프로젝트에 대한 라이브러리를 포함시킬 수가 있겠죠. 자, 그 중에 하나의 예로 스프링 Context를 한번 선택을 해봤더니 그 스프링 Context를 기반으로 굉장히 다양한 버전이 있는 것을 확인해 봤어요. 그 중에 제가 최근에 해당되는 버전을 한번 클릭해 볼게요. 그랬더니 최근에 해당되는 다음과 같은 dependency에 관련된 옵션들이 이렇게 나왔어요. 자, 이럴 때 내가 Gradle을 적용할 때는 Gradle 가지고 적용하시면 되는데 저희가 지금 처음에 Maven 가지고 연습을 하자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자, Maven을 선택하시다 보면 다음과 같은 이게 dependency가 보일 거예요. 이때 얘를 커서를 그냥 쿡 한번 찍어 보시면 얘가 자동으로 블럭 지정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이때 요 소스를 어디, 어디에다가 자, 요 폼 점 엑스엠엘이라고 하는 요 파일에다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주입시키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보통 우리가 폼 점 엑스엠엘이라고 하는 파일은 원래 기본 베이스는 프로젝트로 시작해서 프로젝트로 아주 간단하게 내가 작업하고 있는 프로젝트에 대한 이름, 그 다음에 artifact 이름, 버전에 대한 이름 이렇게만 볼 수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여기에 자, 이제부터 내가 dependency를 추가시킬 거야. 근데 dependency가 하나가 아니라 얼마든지 여러 개가 있겠죠. 그래서 상위의 dependencies를 적용한 다음에 거기에 dependency를 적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방금 전에 여기서 복사했던 요 내용 있죠? 요 dependency라고 하는 요 내용, 요 내용이 여기에 표시가 되겠죠. 요, 요, 여기에 표시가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얘를 저장을 하면은 저장 컨트롤 S죠. 저장을 하면 자동으로 어떻게 되냐? 요 내가 지금 지정했던 요 dependency를 통해서 라이브러리가 추가가 됩니다. 자, 그래서 실제적으로 자, 칠 점대 버전의 스프링 Context를 기반으로 내가 dependency 시키고 나서 자, 저장을 했더니 자, Maven dependency라고 하는 곳에 들어가서 봤더니 오, 다음과 같이 어때요? 라이브러리가 추가된 게 보이시죠? 이렇게 라이브러리를 추가해낼 수가 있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 처음에 프로젝트 시작할 때 우리는 지금 굉장히 많은 걸 설치했었죠. Spring Dev Tool 설치할 거다라고 하는 거, 스프링 웹 설치할 거다, 롬복 설치할 거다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자, 그런 거니까 그렇게 내가 옵션을 선택을 하고 finish를 눌렀더니 자동으로 어떻게 됐을까요? 폼 점 엑스엠엘이라고 하는 파일에 해당되는 dependency가 추가가 됐겠죠. 자, 그래서 한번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서 가서 봤더니 어, 지금 쭉 쭉쭉쭉쭉 내려가 볼게요. 아, 여기 지금 자바 버전이 저는 이십일 버전으로 세팅이 되어 있어요. 그 여러분은 여러분 버전으로 세팅이 되어 있다 보면은 그 버전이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내가 혹시나 버전 좀 다른 거 하고 싶다라고 할 때는 properties라고 하는 곳에 자바 버전을 써주시면 돼요. 그러면 자바의 버전이 바뀝니다. 제가 말하는 것은 바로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자, 이제 내가 지금 보면 JRE 시스템의 라이브러리 여기 지금 버전 있잖아요. 이 버전이 기본 디폴트로는 일 점 팔 버전이란 말이죠. 이것보다 더 전에는요, 일 점 오 버전이 기본이었어요. 근데 이것이 계속 확장이 되고 확장이 돼서 일 점 팔 버전이 기본이 됐고요. 자, 이때 이제 내가 설치가 되어 있는 내 시스템의 자바 버전에 따라서 어떻게 될까요? 얘네들도 버전이 달라져요. 근데 이렇게 달라지는 것들을 얼마든지 어떻게 할 수가 있겠다? 다음같이 폼 점 엑스엠엘이라고 하는 파일에서 내가 그 버전도 얼마든지 변동시킬 수가 있다라고 하는 말뜻입니다. 알겠죠? 자, 여기 또 보니까 dependency로 지금 Spring Boot Starter가 있고요. Spring Boot Dev Tool이라고 하는 게 있고요. 롬복이라고 하는 것도 있죠.
자, 이렇게. 자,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dependency로 추가할 수 있는 것들이 눈에 보이고 스타터 테스트 같은 거 우리가 테스트라고 하는 폴더 만들어내지 않았는데도 테스트 폴더가 자동으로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이 자바 소스를 코딩을 하시다 보면은 오류가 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 오류가 나는 부분들이 이 테스트라고 하는 파트에 그대로 보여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가지고 내가 아, 아 이쪽에서 테스트를 먼저 하, 한 다음에 기본적인 소스 쪽에서 내가 이 소스를 이용해서 작업을 하겠다라고 하는 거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더불어서 내가 지금 롬복을 가져다 쓸 건데 그 롬복에서 사용하는 것 중에 내가 여기 보면은 롬복에 관련돼 있는 프로젝트와 관련돼 있어서 dependency도 설치가 됐지만 플러그인도 자동으로 설치가 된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플러그인이 설치가 되면 플러그인처럼 우리가 backend 단에서 사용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다음같이 org 프로젝트 롬복이라고 지정이 되어 있어서 다 dependency뿐만 아니라 플러그인도 같이 설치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설치가 하면은 어때요? 우리가 기본 베이스 단에서 스프링 context만 설치를 하면 요것만 설치가 됐었는데 아까 앞에서 우리가 프로젝트를 수행하기 위해서 선택했던 것들이 모두 다 선택이 되다 보니까 어때요? 굉장히 많은 라이브러리가 달라붙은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제가 이거 다 스캔하지 않고요. 일반적으로 제가 한 화면에 볼 수 있는 것만 스캔했었어요. 그러니까 이것보다도 훨씬 더 많겠죠. 자, 거기에 만들어진 라이브러리에 또 어떠한 클래스가 있는지 궁금하다 그러면 여기 해당되는 롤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되겠죠. 여기 롤 버튼을 딱 클릭을 하면 롬복에 표시가 되어 있는 다양한 클래스들이 쫙 보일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내용을 통해 가지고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 기본적으로 프로젝트를 통해서 어떠한 dependency를 설치할 것인지 가장 간단한 테스트를 통해서 실질적으로 웹상에서 backend 단에 진행되고 있는 그런 응용 어플리케이션들을 웹에서 우리가 확인해 보는 것까지 연습을 한번 해보셨습니다. 자, 그러면 스프링 Boot Dev Tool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한번 짚고 넘어가 정리 한번 해보자고요. 자, 이 dev tool은요, 스프링 Boot 개발을 더 편하게 도와주는 개발 보조도구 모듈입니다. 그래서 개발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는요, 이 dev tool을 작업을 다운로드를 받아서 설치한 상태 작업을 하시면 조금 더 편하시겠죠. 그래서 개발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 사용하는 개발 환경 최적화 패키지다 라고 보통 이야기할 수 있고요. 이때 해당되는 주요 기능을 설명하시다 보면 얘는요, 자동으로 재시작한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아까도 제가 얘기를 했었죠. 그전에는 서버를 멈춰놓고 다시 서버를 돌리는 이런 작업을 했었었는데 dev tool을 설치하고 나서부터는 그럴 필요가 없다. 그냥 내가 바로바로 내부적으로 재시작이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얼마든지 변경되어 있는 내용에 따라서 그 내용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다 보니 개발 속도가 훨씬 더 높겠죠.
더불어 live reload 기능이 있어서요. 즉시 브라우저가 새로 고침이 돼요. 그래서 frontend 변경 즉시 브라우저 새로 고침 기능을 지원하고 있고요. 캐시에 대한 비활성화 기능을 지원하고 있어서 template engine 캐시를 제거할 수 있어요. 그래서 더불어서 수정을 즉시 반영할 수 있다라는 말뜻이 되는 거죠. 더불어 개발과 운영을 분리해서 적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운영 환경에서는 조금 더 안전하게 비활성화 상태로서 작업을 해낼 수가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Spring Boot DevTool에서 지원하고 있는 다양한 라이브러리들이 있을 텐데 그 라이브러리들이 뭐가 있는지 잠시만 한번 보고 넘어가 볼게요. 자, 보면 restart class loader라는 게 있고 live reload server라고 하는 것이 있고 template engine caching switch라는 것이 있고요. State, Static Resource Caching Switch, Property Default for Development, 더불어서 Global Exception Reporting, Remote DevTool Support, Automatic Triggerfy라고 하는 이러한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다양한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application class path를 두 개로 분리해 빠른 작동이 빠른 작동에 대한 재시작, restart를 얘기하는 거죠. Restart가 자동으로 이루어지게끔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하는 거. 자, 그래서 더불어서 서버도 자동 실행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었고요. Template engine을 통해서 수정하고 저장하고 새로 고침 관련, 관련되는 이런 기능들이 바로바로 즉시 반영이 될 수 있도록 또 만들어낼 수가 있고 제이에스라든가 씨에스에스 같은 이런 이미지 수정 시에도 바로바로 그 결과물을 적용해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더불어 개발에 필요한 기본 속성도 자동으로 설정할 수가 있을 뿐만 아니라 에러가 났을 때의 그 에러에 대한 표시 같은 기능들도요, 조금 더 개선되어 있는 에러 페이지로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더불어 원격 어플리케이션에 DevTool 클라이언트를 연결해서도 사용할 수가 있겠다. 즉, 원격에서 재시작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말뜻인 거고요. 더불어서 trigger file을 지정해서 변경 시에만 재시작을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기능들도 지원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Spring Boot를 적용하면 그 중에서도 DevTool을 또 적용하면 이렇게 좀 더 쉽게 빠른 속도 내에서 개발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알았어요. 자, 더불어서 Spring Boot는 Spring Boot의 DevTool은요, 별도의 단일 라이브러리지만 내부적으로 번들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restart라든가 live reload라든가 아니면 우리 캐시를 비활성화 시킨다라든가 개발 모드로 자동 설정을 하게끔 한다라든가 아니면 개발 시 적용한 기본 property 같은 이런 속성들 지정하는 거, 이러한 것 같은 것들이 대부분 다 번들로서 지정이 돼요. 그러다 보니 플러그인 같은 게 자동으로 설치가 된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아까 제가 어, 롬복 같은 경우는 dependency도 있지만 플러그인도 있어요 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바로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럴 때 Spring Boot dev tool을 설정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우리가 아까 Maven repository에서 선택해서 작업도 해줄 수가 있겠지만 다음과 같이 해당되는 내용들이 어떠한 내용인지만 잘 알고 내가 직접 이렇게 코딩해서 직접 쓰셔도 된다라는 거, 그걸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Spring Boot dev tool이라고 써서 자, true라고 지정하면 다음과 같이 이 Maven 자체 내에서 Spring Boot가 실행이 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고요. 이거를 Gradle 쪽에서 적용하는 방법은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배, 배우실 때는 full name과 관련되는 모든 기능들 다 들여다보시고요. 이것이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은 Gradle을 통해서 좀 더 함축화되어 있는 내용으로 보시는 것이 낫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Gradle을 통해서 보기 시작을 하면 오히려 나중에 더 혼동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Gradle과 Maven을 혼용해서 사용을 해보시는 연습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자, 아까 우리가 application properties라고 하는 환경 파일에서 뭔가 설정해 줄 수가 있었어요. 우리가 포트 번호 설정했던 것처럼 자, dev tool과 관련되어 있는 또 다양한 환경들도 설정해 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자동 재시작을 하기 위한 기능들을 끄거나 혹은 켜거나 하는 이런 기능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 보통은 내부적으로 자동 시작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으니 아마 기본 디폴트 값이 true로 지정이 되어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내가 아 지금 application property에서 지정할 수 있는 다양한 이런 옵션들, 이런 옵션들을 쭉 한번 눈여겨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인, 자, restart에 대해서 restart에 대해서 restart에 대해서 설정할 수 있는 다양한 옵션들이 있구나. 그 다음에 live reload라고 하는 거, live reload라고 하는 이 기법을 통해서도 뭔가 옵션을 설정할 수가 있구나. 자, 더불어서 remote라고 하는 기법을 통해서도 뭔가 옵션적으로 뭔가 기원을 지원을 할 수 있구나라고 하는 거. 더불어서 어, 뭔가 property와 관련되어 있는 기능을 조금 더 추가해서 작업을 해낼 수가 있구나 라고 하는 것들도 다 이 application property라고 하는 곳을 통해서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application property라고 하는 것을 어렵게 볼 필요 없이 이거는 결론적으로 뭐라고요? 파일이에요. 파일. 파일. 자, 파일을 해서 들어가서 보시면은 다음과 같이 application properties 예시다 라고 지정이 되어 있는 곳에다가 내가 원하고자 하는 옵션을 일일이 이렇게 타이핑을 하시면 돼요. 알겠습니까? 이렇게 타이핑해서 될 수 있는 한은 뭐 얘가 무슨 기능이다 라고 하는 걸 이렇게 다음과 같이 주석으로 좀 처리해 주면은 훨씬 더 좀 낫겠죠. 그래서 제가 기본적으로는 이게 뭐 기본 베이스로는 뭐만 했으면 되냐면 보통 자동 재시작이라고 하는 기법이 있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DevTool이 제공하고 있는 기본적인 property들에 대한 적용 여부들, 이게 기본적으로 true 상태에 있는 거니까 굳이 쓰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거. 자, 더불어서 context path가 보통 우리가 슬래시로부터 시작이 된다라는 거. 이것들은 굉장히 기본 베이스로 많이 시작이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더불어서 live reload를 활성화시킬 거냐 비활성화시킬 거냐 라고 했을 때 이런 것도 기본적으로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로 만들어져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자주 사용하는 기능들은 이런 기본 디폴트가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application property에다가 직접 써가지고 뭔가를 보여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아까 앞에서 봤었던 어디였 어떤가요? 음, 여기 보면은 application properties에 아까 같이 뭐 스프링, DevTool 뭐 관련되는 어떠한 것도 없었죠. 맞아요. 이렇게 없어도 얼마든지 기본 베이스인 기본 디폴트 값을 통해서 기능이 수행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됐죠? 자, 그래서 스프링 부트 파일에서 어떤 내용이 시작이 되고 있는지 한번 이렇게 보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DevTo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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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vTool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이 보이고 있죠? 자, 그래서 아, DevTool 이게 딱 나오면 이게 뭐지? 라고 보시, 보려고 하지 마시고요. 아, 뭔가 스프링 부트를 좀 더 지원하기 위해서 손쉽게 실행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지원돼주는, 지원하는 도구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스프링 부트 DevTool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까지 이야기를 한번 해봤고요. 본 결과물은 이천이십오 년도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및 정보통신기획평가원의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사업 지원을 받아 제작되었습니다. 과제번호 이공이사 공공공공육사. 본 결과물의 내용을 전제할 수 없으며 인용할 때는 반드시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정보통신기획평가원의 소프트웨어 중심 대학의 결과물이라는 출처를 밝혀야 합니다.